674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 보자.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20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나왔어. 그치? 자, 가 힌트를 읽어볼까요? 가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요식이 성립한다 라고 했네. 자, 이거 우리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fx 플러스 p의 값과 fx 값이 같다라는 표현이 나오면 아, 주기함수를 뜻하는 거구나 라고 기억을 하자고 그랬지. 그치? 그때의 요 p 값을 이 함수의 주기라고 생각하자라고 얘기를 했었지. 맞죠? 자, 나 힌트는 요 범위 안에서 이 함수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뜻이야. 이 범위에서만. 왜? 얘가 뭐야? 정의역이 뜻하겠지, 정의역. 이 범위 안에서 요거의 함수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뜻이잖아. 그지? 근데 F20은 이 범위 안 들어가잖아. 그쵸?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지금 금방 얘기했던 주기함수로 뭘 할 수 있냐면, 자, F20의 값과, 그치? 자, 여기 20을 넣는다면 여기는 23이 돼버리지, 그치? 그러면 얘가 20이 된다면 얘는 17이 돼버리지. 17 더하기 3, 20, 17. 그치? 그러면 3을 쭉 빼보는 거야. F17 값. 어떤 거야? 같은 거지. F20의 값과 F17의 값은 같지. 또 3을 뺀 F14. 또 3을 뺀 F11. 그치? 그 다음에 또 3 뺀 F8. 또 F5. 이런 게 답이 같잖아. 또 3 뺀 F2. 이런 값들이 전부 다 똑같은 결과를 얻어낸다고. 2도 이 안에 안 들어가. 그치? 그러면 한 번 더 3을 뺀 F 마일 값. 오, 됐어. 드디어 찾았어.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F 마일 값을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2fx에다 넣을 수 있다는 소리잖아. 그치? 결론은 F20과 F 마일이 같으니까 F 마일로 구할 건데, 자, 그럼 F 여기다 x에다 마일 넣으면 여기다 마일 넣으면 되겠지? 그치? 코사인 마이너스 파이 값이 얼마야? 이렇게 물어봤어. 그치? 자, 코사인은 마이너스 파이나 플러스 파이나 어떻지? 똑같은 값을 가졌었지, 그치? 그래서 코사인 파이랑 답이 같고요. 코사인 파이는 코사인 180도잖아, 그치? 답은 마이너스 1이지. 헷갈린 사람은 그림 그리면 금방 확인이 돼요. 그치? 세타 값이 파이면 여기까지 돈 거야, 그치? 코사인은 x좌표니까 여기 x좌표는 마이너스 1이지.
기억나죠? <laughs> 자, 그래서 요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치? 요 문제를 해석할 때 요 표현을 보고 아, 주기가 3이다. 그러면 3을 더하거나 뺐을 때 값도 물어본 값과 같겠구나 라고 해서 내가 필요한 값으로 만든 다음에 그 x값을 대입해서 원하는 값을 구해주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알겠죠? 자, 수고 많았습니다.